안녕하십니까? 사랑과 축복의 통로가 되는 유나의 감동 주파수입니다. 삶은 우리에게 언제나 필요한 것만 준다. 그리고 지금은 이 책을 주고 있다고 세계 영성가 에크하르트 톨레는 보통의 깨달음을 추천하였습니다. 스티브 테일러는 영국의 리즈 베켓 대학교에서 부교수로 학생들에게 심리학을 가르치고 있다. 어릴 때 자연스러운 깨달음을 경험하고 방황한 끝에 영적 수행의 길을 걸으면서 동시에 수행과 영성의 본질을 이성적, 학문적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을 꾸준히 병행해왔다. 그의 영성에 대한 통찰력과 인류를 대하는 따뜻하고 균형 잡힌 시각으로 현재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영성가 100인 안에 꾸준히 이름을 올리는 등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지은 책으로는 자폭발, 조화로움, 제2의 시간, 잠에서 깨어나기, 고요한 중심 등이 있으며 그 중에서 보통의 깨달음은 세계적인 영성가 에크하르트 톨레가 삶을 깨우는 강력한 도움을 주는 책을 직접 선정하고 독자들에게 추천하는 에크하르트 톨레 에디션에 포함되어 있다. 스티브는 사람이 영원히 깨어나는 데에는 세 가지 방식이 있다고 말한다. 먼저 아주 극소수이긴 하지만 태어나기를 깨닫고 태어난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의 경우 특별한 노력이나 사건 없이도 자연스럽게 깨달은 상태에 도달한다. 그리고 오랜 세월 명상, 요가 같은 영적 수행에 몰입하거나 영적인 길, 전통 혹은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해온 결과 긴 시간에 걸쳐 단계적으로 깨닫게 되는 사람들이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갑자기 극적으로 깨닫게 되는 사람들이 있다. 깨달은 사람들 중에는 이런 사람들이 대다수를 차지한다. 이런 깨달음은 주로 강한 심리적 격동의 시기를 겪은 후에 일어난다. 이런 형태가 가장 흔하기 때문에 갑작스럽고 극적인 깨달음을 살펴보는데 좀 더 많은 지면을 할애하고 사례들도 충분히 살펴보고 있다. 깨달음 후 찾아올 수 있는 여파와 곤란한 문제들과 갑작스럽고 극적으로 깨닫게 되면 영적 위기라 할 만한 단계가 찾아올 수 있다.
가벼운 정신적 혼란 정도만 찾아오는 경우도 있고, 내면의 평화 혹은 충분함을 얻거나 모든 것이 그대로 좋다는 강렬한 느낌을 받지만 그런 상태를 설명할 적절한 틀을 갖고 있지 못할 때는 어리둥절할 수도 있다. 이럴 경우 영적 전통이나 수행법들에 자연스럽게 끌리게 되고 그곳에서 자신의 영적 변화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다. 또한 극단적인 경우도 있는데 돌연 깨달음이 주는 혼란이 너무 커서 정신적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고 그럴 경우 깨달음을 정신적 장애로 오인할 수도 있다. 심지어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이나 불면증 같은 육체적 문제도 일어난다. 스티브는 이 책에서 우리가 말하는 깨어남은 잠에서 깨어남을 시사하는데 폭넓은 전 과정의 깨어남의 여정을 알려주며 그 깨어남의 혼란스러운 시간을 어떻게 알아차리고 그 과정에서 혼란을 겪는 사람들에게 방향을 알려주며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 삶의 길잡이가 됩니다. 수면 상태는 분절과 단절, 끝없는 이미지, 기억, 기대, 생각, 조각 정보들로 머릿속 수다로 불안감을 갖는다. 그리고 어딘가 다른 곳, 세상 안에서 살기보다 우리 머릿속에서 살아간다. 또 머릿속 수다가 내면에서 동요와 소란을 일으키고 부정적인 정서와 기분을 알려주는 불안과 불만으로 무언가 빠진 듯한 결핍의 느낌을 야기해서 두려움도 깔려 있는데 우리는 이 두려움은 미처 의식조차 못할 수도 있다. 수면 상태에서는 자기만의 문제와 걱정으로 가득한 개인적 세상 속으로 빠져든다. 자신이나 가족이 착취나 억압을 당했을 때처럼 자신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일만 걱정한다. 수면 상태에서는 약해지고 상처받기 쉬워졌다고 느끼기 때문에 정체성과 소속감을 반드시 갖고 싶어한다. 수면 상태에 있을 때는 외부적인 것에 주의를 집중하여 내면의 불화에서 벗어나려 한다. 텔레비전 시청은 관심을 밖으로 돌리며 내면의 불화로부터 도망치는 데 아주 효과적이다. 그리고 무언가를 채우며 분리의 근본 감정을 극복하려고 한다. 사람들은 자신이 나약하다고 느낄 때 약간의 무시나 모욕에도 민감하게 반응한다. 근본적으로 불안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방식에서 그들의 의도와 상관없이 쉽게 상처받고 모욕감을 느끼는 것이다.
이런 상처가 내면에서 오랫동안 곪게 되면 원한과 적의가 생겨나고 이것이 개인 혹은 집단 간의 갈등으로 이어진다. 스티브는 깨어나는 경험을 현실의 더 깊은 혹은 더 높은 수준을 알아차리고 조화와 의미를 지각하여 세상으로부터 분리되었다는 그 일반적인 느낌을 초월하는 모든 것이 명확하게 드러나고 기쁨이 넘치는 경험으로 정의했다. 우리의 자아체계를 일시적으로 초월할 때 깨어남을 경험하는데 보통 긴장이 완전히 풀리고 고요가 찾아올 때, 머릿속 수다가 멈추었을 때, 즉 내면에 더 높은 수준의 에너지가 생겨나 우리의 지각 능력에 영향을 주며 세상을 좀 더 생생하게 지각할 수 있을 때 그렇다. 그래서 자연과 함께 할 때나 명상할 때나 예술 작품을 감상할 때 혹은 그 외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다른 차분한 활동을 할 때 깨어나는 경험을 하게 된다. 깨어남의 경험에는 여러 강도가 있고 각각의 강도에 따라 그 성격도 다르다. 저강도로 깨어나는 경우 알아차림 능력이 고양되어 주변이 더 생생해지고 아름다워지고 실제처럼 느껴진다. 중강도로 깨어나는 경우 주변과 내가 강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 이때 다른 사람들, 다른 생명체를 포함하여 단절도 사라지기 때문에 그들로 향한 사랑이나 자비심을 강하게 느낀다. 그리고 모든 것에 스며있는 빛나는 영적 에너지가 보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기본적으로 하나라고 느낀다. 고강도로 깨어나는 경우 모든 물질이 우주의 본질, 그 순수 시대의 대양 혹은 축복 가득한 광채 속으로 녹아 들어간다. 그리고 순수 의식이 우리 존재의 본질이라고 느낌으로 어떤 의미에서 우리 자체가 우주가 된다. 강도가 낮은 깨어남일수록 더 흔하다. 대부분 저강도 깨어남 경험 정도는 한 번쯤 다 해볼 것이다. 하지만 고강도 깨어남은 아주 소수만 경험한다. 이런 깨어남의 경험은 몇 초, 몇 시간 지속되고 심지어 며칠 동안 지속될 수도 있지만 어느 시점이 되면 보통 자아체계가 다시 살아나 재구축되고 우리는 일반적인 존재 상태로 돌아간다.
그런데 영구적 깨어남의 경우 옛 자아의 구조가 영원히 사라지므로 복구되지 않는다. 구조뿐만 아니라 형판 자체도 사라지기 때문에 다시 제작될 수 없다. 나무라면 그 뿌리까지 뽑혀나간다. 그리고 그 자리에 새 자아 체계가 들어선다. 이것은 매우 근본적인 전환이라 당사자는 다시 태어난 것 같고 같은 몸 안에서 다른 사람으로 새 삶을 시작하는 것 같다. 스티브는 영구적 깨어남을 세상에 대한 비전과 세상과의 관계가 자신의 주관적인 경험, 정체성, 생각과 함께 극적으로 바뀌는 고기능 상태라고 거칠게 정의한다. 이런 전환이 자신이 안녕하다는 느낌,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는 느낌, 모든 것이 연결되었다는 느낌을 부른다. 이 사람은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을 더 강렬하게 알아차리고 더 넓고 세계적인 관점을 가진다. 영구적으로 깨어났다고 해서 모든 순간 축복 가득한 하나님의 대양 속을 속절없이 헤엄만 치고 있지는 않다. 여전히 결정을 내리고 계획을 짜며 삶을 설계한다. 그러는 동안에도 항상 그 저변에는 온전하다는 느낌, 안녕하다는 느낌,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깔려 있어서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그 느낌으로 돌아갈 수 있다. 점진적 깨어남의 경우 수면 상태에서 깨어남 상태로 가는 여정에 많은 단계가 있고 그 과정에 다양한 굴곡들이 존재한다. 점진적인 깨어남의 경우 그 길이 더 더디고 안정적이며 모든 지점을 통과한다. 돌연한 깨어남은 중간 단계 없이 수면 상태에서 깨어남 상태로 극적으로 바뀐다는 점에서 조금 다르다. 마치 순간 이동하듯 그 한참 먼 길을 극적으로 건너뛰어 버린다. 하지만 돌연한 깨어남의 단계적 차이들은 존재하며 도달하는 지점은 여전히 다양하다. 헬리콥터가 태워다 주는 곳이 늘 꼭 같은 곳일 필요는 없다. 스티브는 우리의 수면 상태에 있을 때의 상태와 깨어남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개념들을 이해하게 하고 깨어난 사람이 자신이 지금 통과하고 있는 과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난 이후엔 수면 상태로 돌아갈 때 의식의 알아차림으로 바로 자각할 수 있으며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조화로운 현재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수면 상태에서는 바깥 세상의 현상들에 쉽게 익숙해져 버려서 그것들을 감각적으로 알아차리지 못하게 되는데, 관념, 인지적 알아차림에서도 이와 비슷한 일이 벌어진다. 이 익숙화 과정이 사실은 우리가 감사하다고 느껴야 할 것들을 알아차리지 못하게 만들어버린다. 스티브는 이것을 당연시 증후군이라고 부르는데, 다름 아니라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기보다 불만을 가지는 상태를 뜻한다. 우리는 가진 것에 감사하지 않고 더 가지고 싶어한다. 하지만 깨어난 사람은 자연스럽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 늘 똑같아 보여도 삶에서 좋은 것들을 당연시하지 않는다. 건강한 몸과 자유로운 삶의 가치를 높이 사고, 파트너가 아름답고 너그럽다 생각하며 아이들이 순수하고 맑고 빛난다고 느낀다. 항상 자신의 삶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잘 안다. 그리고 작고 단순한 것에도 깊이 감사한다. 예를 들어 고등학교 친구의 죽음 후 깨어난 피비는 산 사람이든 죽은 사람이든 지금 내 삶에 들어있는 모든 이에게 더할 수 없는 깊은 사랑과 감사를 느껴요. 그리고 내가 보고 경험한 모든 것에도 라고 했다. 유방암 확정 후 깨어난 캐시는 새들이 우리 정원에 날아와줘서 정말 감사했어요. 그리고 나무들 사이를 통과하는 햇살에도 감사했어요. 햇살 덕분에 모든 것이 윤택해져요. 그게 참 아름답더군요. 라고 했다. 깨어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내면적으로 만족하고 깊이 감사한다. 감사의 마음은 열린 마음과 호기심도 부른다. 깨어난 사람은 삶을 당연시하지 않기 때문에 낯설고 새로운 것에 늘 열려있다. 세상에 알아야 할 것이 많다고 느낌으로 이미 알고 있는 것에 안주하지 않는다. 그리고 도전을 좋아하며 여행도 좋아한다. 그런 점에서 깨어난 사람은 어린아이와 비슷하다. 이들에게 세상은 흥미진진하고 매력적이므로 어떻게 하면 더 깊이 탐구할까 고민한다.
자신에게 충실한 삶을 살아가는 시프터들을 보고 그 가족이나 친구들을 이기적이라 느낄 수 있고 때로는 분통 터뜨릴 수도 있다. 10장에서 깨어난 후 그런 이유로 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음을 살펴보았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깨어난 사람은 더 깊고 더 풍성한 대인관계를 영유한다. 자신에게 충실한 삶이 곧 관계에 대한 충실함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깨어난 사람이 더 깊은 인간관계를 영유할 수 있는 것은 부분적으로 공감 능력과 자비심이 좋아져 이해심과 참을성이 늘어나고 따라서 타인을 덜 판단하게 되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헬렌도 자신이 예전에 비해 이해심과 자비심이 많아졌기 때문에 인간관계도 좋아졌다고 했다. 헬렌은 사람들이 특정 방식으로 행동할 때 왜 그런지 이제 이해합니다 라고도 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참을성이 많아지고 사람을 덜 판단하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좋아졌다고 했다. 깨어난 사람은 적대감이나 반감이 줄어들기 때문에 좀처럼 싸울 일도 없다. 그레이엄도 사람 때문에 짜증나거나 화날 것 같은 일이 생겨도 마음이 미동도 않더군요. 그냥 그러려니 한답니다. 라고 했다. 깨어난 사람이 더 깊은 인간관계를 영유할 수 있는 데는 관계에 집중하는 능력이 좋아지기 때문이기도 하다. 누구와 대화를 나누는데 집중하지 못하고 다른 생각을 하거나 문자를 보내거나 이메일을 읽는다면 상대는 당연히 거부당한 느낌이 들 것이다. 이것이 불화와 적대감을 부르기도 한다. 하지만 깨어난 사람들처럼 상대에게 온전히 집중한다면 공감과 연대를 만들고 상호 존중과 신뢰를 끌어낸다. 깊은 인간관계는 분명 내적 확실성과도 관계가 있다. 내면이 불안하면 사회적 교류도 보통 자기 중심적이 된다. 이때는 혹시 잘못된 행동이나 말로 상대를 기분 나쁘게 하지는 않을까? 나쁜 인상을 주지는 않을까 걱정한다. 그래서 사회적 가면을 쓰고 자신을 좀 더 흥미롭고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이게 한다. 하지만 깨어난 사람이 그렇듯 스스로 안심할 수 있다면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할 필요도 연기를 할 필요도 없다. 이때 나 자신으로만 향해 있던 초점이 상대에게로 온전히 옮겨간다. 켈리의 다음 말이 그런 전환을 잘 설명해 준다.
나는 늘 사람들이 나를 비판하거나 심판하지 않을까 경계하며 방어 태세로 살았죠. 사람들이 나한테 나 자신이 어떻게 보일까 걱정하며 전전긍긍했고 늘 잘 보이려고 애썼어요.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이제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아니라 그 사람들 자체를 볼 수 있어요. 연기하지 않을 때 관계는 친밀해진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과 감정을 드러내다 보면 상대도 그렇게 하게 된다. 우리에게 당연한 일은 없습니다. 깨어나게 되면 감사의 마음으로 새로운 것에 마음을 열고 어린 아이의 마음으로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축복인지 압니다. 깨어남은 또 우리의 관계도 좋아지게 합니다. 관계가 좋아지면 연쇄적으로 다른 흐름이 좋아지게 마련이니까요. 스티브 테일러는 보통의 깨달음에서 깨달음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주고 우리가 자연스럽게 깨어났던 순간을 기억하며 분리와 두려움이 생길 때 알아차리고 그 순간 깨어난 상태로 되돌아가는 경험이 계속 쌓이다 보면 우리는 점진적으로 어느 순간 그 상태를 더 많이 유지하며 일상을 감사와 사랑, 축복 가득한 시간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깨달음을 알고 지나쳤지만 스티브의 보통의 깨달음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은 나 자신이 치유되고 나아가 주변으로 확장되어 사랑으로 연결된 우주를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같은 사랑으로 연결되어 지금 만남의 시간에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파수는 잠에서 깨어난 아름다운 감동과 사랑, 기쁨, 풍요, 행복, 자유, 감사, 평화입니다. 유나의 감동 주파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